아, 더워. 너무 덥다. 아, 아휴, 이제 좀 시원하네. 오늘 진짜 엄청 덥다. 어? 누구지? 튼튼이네. 어, 튼튼아, 왜?
씩씩아, 우리 오늘 놀이터에서 놀래?
야, 오늘 날씨가 얼마나 더운데 밖에서 놀아. 난 그냥 집에 있을래.
맞아, 오늘 진짜 덥긴 덥더라.
근데 오늘 왜 이렇게 더운 거지?
오늘이 복날이래. 그래서 더 더운 것 같아.
복날? 그게 뭔데?
엄마가 알려주셨는데 여름에 유난히 더운 날을 복날이라고 한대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튼튼아, 너 우리 집에 와서 시원한 수박 먹을래?
수박? 진짜 시원하겠다.
그래, 얼른 와. 어. <laughs>
복날처럼 계절에 따라서 특별하게 정해놓은 날들은 왜 있는 걸까요? 세시풍속이란 무엇인지 함께 알아볼까요? 옛날부터 전해오는 생활 전반에 걸친 습관을 풍속이라고 합니다. 세시풍속은 매해 일정한 시기마다 반복하는 고유의 풍속을 말하는데요. 계절에 따른 세시풍속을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볼까요? 음력 1월 1일은 새해를 시작하는 첫날인 설날입니다. 음력 1월 15일은 한 해 첫 보름달이 뜬다는 정월대보름. 음력 6월에서 7월엔 아주 더운 날인 초복, 중복, 말복을 합쳐서 삼복이라고 하는 날들도 있죠. 가을이 되면 음력 8월 15일인 추석이 있고요. 겨울에는 1년 중 밤의 길이가 가장 긴 동지와 한 해 마지막 날인 섣달 금음날까지 이렇게 계절에 따라서 오래전부터 전해 내려오는 우리의 세시풍속들이 있습니다.